영암 죽랑연, 고죽 최경창과 홍랑의 애틋한 사랑, 손자의 기록으로 영원히. 사랑은 시대를 초월하여 우리의 마음을 울립니다. 특히 신분의 벽을 넘어선 지고지순한 사랑은 더욱 그렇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조선 선조시대 영암의 문인 고죽 최경창과 기생 홍랑의 애절한 인연, 바로 죽랑연입니다. 천오백칠십삼 년 가을, 북도평사로 함경도 경성에 부임한 영암 출신의 문인 고죽 최경창. 그는 홍원에서 열린 연회에서 한 여인을 만납니다. 그녀의 이름은 홍랑. 당대 최고의 문장가 최경창의 시를 흠모하던 홍랑과 그녀의 총명함과 아름다움에 매료된 최경창은 첫눈에 서로에게 빠져들었죠. 신분을 뛰어넘는 마치 운명 같은 사랑이 시작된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행복은 길지 않았습니다. 이듬해 봄, 최경창이 한양으로 돌아가게 되면서 두 사람은 기약 없는 이별을 맞이하게 됩니다. 홍랑은 함관령까지 최경창을 배웅하며 슬픔을 주체하지 못했죠. 그때 그녀가 맷버들 한 가지를 꺾어 건네며 읊은 시조는 이별의 정한을 담아 불후의 명작으로 남았습니다.
맷버들 가지를 꺾어 임께 보내오니 주무시는 창밖 심어두고 보십시오. 밤비에 새잎 나거든 나인가 여기수소.
임을 향한 홍랑의 변치 않는 그리움이 고스란히 담겨 있죠. 한양으로 돌아간 최경창은 병에 걸려 위독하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이 소식을 들은 홍랑은 망설임 없이 한양으로 향합니다. 당시 함경도와 평안도 사람들의 도성 출입을 금하는 양계의 금이라는 엄격한 국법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일곱 날 밤낮을 걸어 최경창 곁으로 달려왔습니다. 홍랑의 지극한 간호 덕분에 최경창은 기적처럼 건강을 회복했지만 그녀의 방문은 결국 조정에 알려지게 됩니다. 국법을 어긴 죄로 최경창은 결국 파직당하고 홍랑 또한 다시 홍원으로 돌아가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신분의 제약과 고난 속에서도 서로를 향한 마음을 놓지 않았습니다. 천오백팔십삼 년 최경창은 마흔네 세의 젊은 나이로 세상을 떠납니다.
그 소식을 들은 홍랑은 다시 한번 모든 것을 버리고 경기도 파주에 있는 그의 무덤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무려 삼 년간 시묘살이를 하며 임을 향한 변치 않는 사랑을 증명했죠. 이후 임진왜란이 발발하자 홍랑은 피난길에 오르면서도 최경창의 유고, 즉 시문집 원고를 품에 안고 다니며 고스란히 지켜냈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지고지순한 사랑과 희생에 감동한 최경창의 후손들은 신분사회에서는 상상하기 힘든 파격적인 결정을 내립니다. 바로 홍랑을 가문의 일원으로 받아들여 최경창의 묘 아래에 그녀의 묘를 만들어준 것이죠. 그들의 사랑은 죽음조차 갈라놓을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름답고도 슬픈 이야기가 어떻게 오늘날까지 우리에게 전해질 수 있었을까요? 바로 고죽 최경창의 손자 최호 덕분입니다. 홍랑이 목숨을 걸고 지켜냈던 최경창의 유고는 결국 아들 최동망을 거쳐 손자 최호에게 전달됩니다. 최호는 할아버지의 유고를 정리하여 발간하면서 그 발문에 할아버지와 홍랑의 만남부터 이별, 그리고 홍랑의 지극한 사랑과 희생까지를 상세히 기록했습니다. 또한 그는 별도로 홍랑전을 저술하여 홍랑의 일대기를 기렸다고 전해집니다. 이처럼 직계 후손인 손자 최호의 구체적인 기록 덕분에 고죽과 홍랑의 죽랑연은 단순한 야사나 전설이 아닌 역사적 사실에 근거한 이야기로 오늘날까지 우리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한 편의 시와 같은 그들의 사랑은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사랑은 시대를 초월하여 존재하며 때로는 가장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영암 죽랑연의 이야기는 신분의 벽, 이별의 아픔, 그리고 죽음조차 넘어선 진정한 사랑의 가치를 우리에게 일깨워줍니다. 오늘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